안녕하세요, 덕사부입니다. 자, 오늘 대회전 기울기에 따른 키스 빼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기울기가 지금 이렇게 노란 색깔 흰 공이 기울기가 지금 두 칸이죠? 네. 두 칸까지는 쟤보다 내 공이 더 빨리 오면 됩니다. 네, 두께 얇게 조준하시고 그냥 치시면 되겠죠? 네. <clears throat> 기울기 두 칸일 땐 내 공이 먼저 나오는 게 키스도 빼고, 네, 아주 뭐 쉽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이제 여기서 우리가 이제 많이 실수하는 게, 자, 예를 들어 이렇게 기울기 한 칸입니다. 한 칸일 때 일반적으로 그냥 평범하게 이렇게 치시면 키스가 잘 나죠? 야, 위험했네요. 예. 일반적으로 한 칸일 때 <clears throat> 기울기가 한 칸일 때 그냥 뭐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치시면 키스가, 그쵸? 나죠. 그래서 얘가 지금 기울기가 이제 한 칸이다. 한 칸일 때는 여러분들 1목적구 두툼하게, 예, 키스 안 날 정도로 두툼하게입니다. 너무 정면 맞으면 키스니까 두툼하게. 당점은 많이 낮출수록 좋습니다. 예, 6시에서 가는 쪽 뭐 느낌 팁 정도, 예, 그리고 1적구를 두툼하게 스트로크는 팔로우 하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두툼하게 잡으시고 내 공은 당점을 낮춰서, 원리가 뭐냐, 이 공이 두껍게 맞고 에너지를 이제 많이 전달받으면 얘가 맞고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니까 그때 내 공이 여기서 이제 하단 당점을 주는 이유, 두껍게 맞았는데 여기서 이제 원투 맞고 원래는 이제 끌어오는 거죠. 이제 원투에서 이렇게 하단으로 끌어오는 겁니다. 6시에서 느낌팁만 주시고 두툼하게 스트로크는 끌려오죠. 이렇게 하시면 키스가 완벽히 없습니다. 자, 오늘의 기준이, 자, 예를 들어 이렇게 두 칸 이상 넘어갔다. 이런 공들은 얇게 조준하시고 내 공이 먼저 오면 됩니다. 내 공이 얇게만 조준하시고 내 공이 이렇게 먼저 오면 되죠.
그래서 기울기가 두 칸이 넘어가면 내 공이 먼저, 기울기가 두 칸이 이렇게 안 된다. 두 칸이 안 된다. 그러면 당점을 낮추시고 얘한테 에너지를 80% 이상 전달해 주십시오. 그럼 얘가 벽 딱 맞고 일로 빵 튀어나올 때 내 공이 나중에 이렇게 지나가면 됩니다. 두툼이 잡으시고, 원투에서 내 공 이렇게 끌려오는 느낌으로, 이렇게 치시면 키스가 없겠습니다. 이상 오늘 옆돌리기 대회전 설명드렸습니다.